우리나라 최초의 사립대학 호수서원. 그 다음에 요거는 예전에 어디서 난 거면은 지금 안동교도소 자리에 있었어요. 풍산 상리에. 그때 이름이 풍악서당. 풍악서당. 하회마을 풍산유씨 후손들만 들어가요. 후손만 들어가는데 그때는 초등학교예요. 천오백칠십오 년 유쌤 서른네 살 때 서당에서 서원으로 승격할 때는 반드시 임금이 이름을 지어가 내려보내요. 줄사자, 머리액자, 사액, 철종 임금이 이름을 지어가 내려보냈습니다. 안으로 들어갑시다. 자, 이 지금 좌측에 있는 나무가 배롱나무입니다. 배롱나무. 선비마다 좋아하는 꽃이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이 배롱나무는 한 곳에서 꽃이 피가지고 피가지고 배롱배롱 배롱나무예요. 원산지가 중국입니다. 표준어 이름이 세 가지예요. 칠월달부터 시월달까지 꽃이 피잖아요. 백일홍. 그 다음에 이 나무는 껍질이 없어요. 손톱을 모아가지고 긁으면은 간지나면서 나무가지가 아주 많이 흔들립니다. 간지럼나무. 이름 세 가지입니다. 배롱나무, 백일홍, 간지럼나무. 그런데 이 나무는 껍질이 없잖아. 그런데 왜 유성영 선생님은 이 배롱나무를 좋아하셨느냐? 선비가 마음속에 숨김없이 거짓 없이 청년 결박하게 살으라고 배롱나무를 좋아하십니다. 그러면 이 병산서원 내 뒤에 가면은 삼백팔십 년 된 배롱나무가 있어요. 보호수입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배롱나무는 강원도 강릉 오죽헌에 가면은 육백 년이 넘었어요. 천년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 강릉의 시야가 배롱나무입니다. 그 다음에 선비마다 꽃이 다 다르잖아요. 하회마을 가면은 하회마을 가면 매화입니다. 퇴계 선생은. 퇴계 선생은 왜 매화냐? 왜 매화냐? 매화는 이월달에 눈이 올 때 꽃이 활짝 피고 꽃이 진 다음에 잎이 나와요. 강직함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아홉 시 방향에 미국의 사십일 대 부시 대통령이 기념식수했어요. 그 다음 부시 대통령 아들 젭 부시 대통령이 사십삼 대 취임을 합니다. 여기도 오셔가지고 기념식수를 했습니다. 앞에 대문이 좀 특이하죠. 우리나라의 대문은 폭이 넓고 높이가 낮아. 팔십 퍼센트가 평대문이야. 근데 이 대문은 폭이 조금 높잖아요. 소자의 시은, 솟을 대문입니다. 솟을 대문은 못하냐? 거리와 위상을 나타내고 선비들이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면서 오직 학문에 전념하고 욕망을 버려라 해서 솟을 대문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자동차가 없잖아요. 정삼품 이상 한 사람들은 교자를 타고 그대로 통과를 합니다. 자, 자, 그게 뭐냐? 회복할 복, 돌아올 복. 이 문을 들어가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복 받으러 들어갑시다.
자, 여기 복내문 이제 복 받아 들어왔어요. 우리 때가 못 받으면 아랫때가 받습니다. 근데 선반이 있죠, 그죠? 중간에 것은 가마, 지붕 없는 가마, 여자가 타는 거야. 좌우측에는 교자, 가마교, 남자가 타는 겁니다. 남자가 타는. 지금으로 말하면 승용차. 그 다음에 좌측에 보면은 여기 서원에 향사가 있을 때 이, 삼 일 전에 제물을 만들어요. 음. 그럼 저 뒤에 제물을 봉안한 제사청이 있습니다. 제사청으로 제물을 옮겨야 되잖아요. 가자, 기름가짜입니다. 제물을 운반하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은 화물차. 예, 저 앞에 한번 보세요. 자, 지금 만대루지요.
네.
만대루. 중국에 두보라는 시인이 있어요.
예.
그 유명한 시인이 지은 시 제목이 백제성루. 백제성루에 보면은 만대루라는 의가 나옵니다. 늦을 만자, 대할 대자, 다른 늦자. 늦게 대하니 푸른 절벽이 아름답다. 아까 병산이 병풍을 표현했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일곱 폭의 병풍입니다. 만대루가. 이게 뭐냐? 선비들의 휴식공간. 강당이에요. 이백 명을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만대루에. 자, 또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 층에 보니까 전면 기둥이 여덟 개, 후면 여덟 개, 좌우측 두 개, 열여덟 개 기둥 되어 있는데 휘어진 기둥을 그대로 사용했잖아요.
네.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휘어진 기둥을 그대로 사용했다. 자, 서원에 오시면은 서원의 기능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 기능 두 가지. 첫째, 강학, 익힐강, 배울락. 강학, 공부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 제향. 제향, 제사 모시는 곳이에요. 제사 모시는 곳. 그 다음에 서원에 오면은 원규 세 가지. 우리나라의 모든 기관의 검찰청, 법원, 시청, 도청, 학교 규칙이 있죠. 규칙. 서원에는 규칙이란 그러고 원규라 그래요. 원규 세 가지. 첫째, 여자 출입 금지. 두 번째, 사물놀이 금지, 사당패, 북치고 장구치고 깽가루치고. 세 번째, 술 반입 금지. 그러면은 선비들이 공부하다 이 한 가지도 어기면은 원장이, 교장이 나와서 북을 딱 칩니다. 북. 북 보이죠? 북을 딱 치면은 이 만대루 강당에 선비들이 앉혀놓고 교육하고 훈계하고 징계하고 심한 선비는 폐지를 취합니다.
아,
그런데 옛날에 우리 시골 가면은 할머니들이 담장이나 아래채 밑에 닭배슬꽃, 맨드라미, 맨드라미가 씨앗이 엄청나게 많지요.
네. 네.
그죠? 자식이 많이 낳고 자식이 번성하라고 맨드라미 치고, 그 다음에 그 꽃 모양이 벼슬 모양이죠. 손주들이 벼슬을 많이 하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냐면 난간이 계자 난간입니다. 닭개자, 아들자자, 난간 난자, 방패간자. 여기 들은 선비들이 가격 교체를 많이 하는 거. 이 계단 난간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밖으로 튀어나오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일곱 폭의 병풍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만대루에 올라가면은 동서남북 자연의 경치를 한눈에 감상할 수가 있어. 그래서 누마루, 누마루. 그 다음 칸칸이 뭐예요? 우물정자로 돼 있잖아.
네네.
우물마루, 우물마루. 그 다음에 이 지붕이 특이합니다. 지붕이. 우리가 육십 년도 국민학교 다닐 때 책이나 노트보다 책갈피가 없어 엎어놓잖아요.
네.
그게 맞배 지붕이야. 전면과 후면뿐이잖아. 지금 여기 동제가 맞배 지붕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배수가 잘 돼. 근데 요거는 뭐냐? 팔짝 지붕이잖아요. 밑에 각이 네 개, 좌측에 두 개, 우측에 두 개, 각이 여덟 개죠. 이러한 팔짝 지붕은 서원이나 궁궐이나 청와대에도 팔짝 지붕이에요. 그러면 이 맞배 지붕 열 채 짓는 비용으로 팔짝 지붕 한 채를 짓습니다. 근데 보세요. 위에 용마루, 용마루, 밑으로 내림마루, 대각선으로 처녀마루. 아름답죠? 예. 그 다음에 뭐요? 석가래를 한 번 빼고 위에다 기와장을 올렸잖아. 호창입니다. 호창. 네, 호창. 자, 이거 돌아보세요. 우측에는 동계, 좌측에는 서재. 이게 뭐냐, 동계 서재가 선비들이 공부하고 기거하는 기숙사입니다. 예, 동계는 high school, high school. 서재는 미들 스쿨.
다들 이리 분 없어요? 다들?
자, 상급생과 하급생이, 상급생과 하급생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행대로 쫙 서고 상호 경례하고 바로 일과를 시작합니다. 그럼 왜 상급생과 하급생을 서로 마주 보느냐? 경쟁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자, 이거는 온돌방입니다. 온돌방. 자, 그 다음에, 어, 앞에 보시면은 지금 강하게 앉아 계시는데, 이거는 무궁화인데 백 년이 넘었어요. 백 년이 넘었습니다. 백 년이 넘었는데, 무궁화는 새벽에 꽃이 피잖아요. 저녁이 되면 져요. 하루살입니다. 그런데 이 꽃송이가 다섯 송이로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그 무궁화꽃 중앙에 보면 붉은 점이 있어. 그걸 뭐 나타내냐? 홍일점을 나타냅니다. 이 무궁화 한 그루에 삼천 그루 이상 꽃이 피어요. 그다음 무궁화 뒤에 보면은 저게 정려대입니다. 뜰정자 횃불로자. 조선시대 불이 없잖아요. 소나무 간선을 구해다가 정려대에다가 불을 밝혀요. 조명기구입니다. 어떨 때? 여기 향사 때. 향사 때. 그 다음에 이 병산서원은 좌우측 아궁이가 온돌방입니다. 온돌방. 자, 지금 좌측에 보면은 문 밖에 마루가 작지요. 이건 쪽마루, 쪽마루. 자, 우측에는 문 밖에 기둥 안에 있어요. 이건 툇마루. 툇마루는 원장이, 교장이 외출했다가 거기다 앉아서 옷도 털고 신발 정리도 하고 하인들 불러서 심부름도 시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앙에는 대청마루. 대청마루 넓지요. 저게 뭐냐? 입교당 교실입니다. 그 대청마루 왜 저리 넓으냐? 여기서 양사 제사를 모십니다. 제사를. 그 다음에 이 병산서원 앞에 보니까 기둥이, 둥근 기둥이 여섯 개예요. 여섯 개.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이 둥근 기둥을 사찰과 궁궐 외에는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사용을 했잖아. 그래서 건축하다가 관청에서 나와요. 할아버지, 이거 불법입니다. 철거하세요. 이거. 야, 이 사람아, 우리 손수가 판사다. 이러면 죄송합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안동의 선비가 그만큼 많이 나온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병산서원 현판은 안동에 예안면이 있어요. 예안 이시, 호가 곡강입니다. 곡강 이호씨가 썼는데 낙관이 없잖아. 왜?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겸손을 나타내기 위해서 낙관을 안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명성제지요. 명성제. 날이 밝으면 성실하게 재개할 때 재개한다. 여기 원장실, 교장실입니다. 교장실. 좌측에 경의제. 경의롭고 어렵게 재개한다. 이게 교무실이에요. 교무실. 자, 입교당은 교실이고. 그 다음에 유성현 선생님은 경북 의성에서 태어납니다. 외갓집에서. 그 다음에 열세 살 때 서울 동대문에 공부하러 올라가요. 거기 가는데 거기서 이순신 장군을 만나요. 이순신 장군이 세 살 연합니다. 그래서 서울 건천동에 소곱창당하고 이순신 장군 같이 컸어. 그다음 스물한 살 때 하회마을에서 다시 도산 퇴계 선생 제자로 들어가요. 근데 퇴계 선생이 유성선 선생님 지도해보니까 너무나 똑똑하고 총명한 거예요. 그 퇴계 선생님이 뭐라 그러냐. 이 아이는 하늘이 내린 아이다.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것이라 했는데 스물다섯 살에 가급제예요. 지금은 공무원 시험 몇 년 있잖아요. 조선시대는 과거시험이 삼 년에 한 번 있습니다. 또 퇴계 선생은 세 번 낙방하고 네 번째 서른네 살에 가급제했어요. 그래서 퇴계 선생은 성균관에 근무하다가 그 다음에 풍기군수 일을 마치고 오십 세에 자경은퇴해서 도산 서당을 건립했어요. 그러자 유성현 선생님이 자, 이조판서, 예조판서, 조선시대는 국무총리가 서입니다. 좌의정, 우의정, 여의정 있는데 이 사건이 있을 때 어릴 때 이순신 장군하고 그 전동에서 소곱창 같이 컸잖아요. 칠 등급을 승진을 시켜요. 지금 같은 택도 없죠. 그러자 전라좌수사로 임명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서해안 해군 사령관 군비 확충을 했는데 칠 년간의 임진왜란이 발발하게 되는 거예요. 열세 척으로 백삼십삼 척의 왜적을 물리쳤잖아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아니면은 이 조선 땅은 일본 땅이 되고 이순신 장군 오십삼 세에 노량해전에 전사를 하십니다. 그러다 유성현 선생님은 사십 년 관직 생활을 마치고 갈 데가 없잖아요. 하회마을 들어가면 낙동강 우측에 옥연정사가 있어요. 구슬옥자, 인권연자. 옥연정사에서 짓는데 탄홍이란 스님이 십 년간 시주를 합니다. 쌀 플러스 포목을 시주를 해서 그걸 팔아가지고 옥연정사를 짓어요. 요즘은 옥연정사에서 징비록을 책을 씁니다. 징비록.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된 원인, 과정, 결과, 우리 후손들은 이런 경험을 하지 마라 하고 그 진품이 지금 국학진흥원에 진열되어 있고 육십육 세에 돌아가십니다. 예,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관광 여행이 최고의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시고 무병장수하십시오. 오늘 감사합니다.
입니다.